얘 최대값과 최소값의 합은 얘는 가우스니까요. Fx가 이걸 좀 잘 생각해 볼 수 있겠다. 가우스의 값이 마이너스 1이 나오려면 가우스는 자기보다 크지 않은 정수니까요. 얘는 일단 마이너스 1보다는 크거나 같아야겠다. 그래야지 크지 않은 정수로 마이너스 1을 선택을 하는 거지. 근데 그 다음 정수인 0보다는 무조건 작아야 되겠다. A가 뭐 B도 같은 방식으로 범위를 좀 흐릿하니 같은 방식으로 범위를 정해주면요. 3보다는 크거나 같고 4보다는 작다의 범위가 나오겠네. C는 4보다는 크거나 같고 5보다는 작다. 이런 범위가 나옵니다. 네. A 플러스 B의 범위를 합치는 거야. 그러면 <clears throat> 최소는요. 작은 거 작은 거 더해서 최소를 구할 수 있겠지. 그래서 2 A 플러스 B 큰 거 큰 거. 그래서 얘는 4 이렇게 구한다. 근데 여기에다가 C의 범위를 빼는 거잖아요. 그죠? 뺐을 때 최소는요. 제일 작은 거에서 제일 큰 걸 빼는 거야. 그죠? 그럼 얘는 마이너스 3보다 크다 라고 할 수 있죠. 이렇게. 그 다음에 큰 범위는요. 제일 큰 거에서 제일 작은 걸 뺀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럼 4에서 4를 뺐으니까요. 얘는 0에 해당되는 거예요. 0. 근데 같다고 볼 수는 없어. 이 부등호 방향이, 그러니까 4가 안 되는 거에서 4를 뺐으니까 0보다 작은 거지. 0과 같다는 할 수 없어요. 그죠? 뭔 말인지 알겠지? 3.9에서 4를 뺐다고 생각해. 그럼 0보다 좀 작은 거지. 그래서 이런 범위가 나온다. 그럼 얘의 가우스를 이렇게 씌우기 시작하면요. 최대값은요. 0보다 살짝 작은 값이 돼서 마이너스 1이 최대가 되는 거고요. 최소값은 마이너스 3보다는 크지만 가우스 씌우니까 마이너스 3이 최소값이 되는 것이다. 그래서 얘를 나오면 마이너스 4, 3번 이렇게 나온다.